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제가 봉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은혜 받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배드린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주시고 생명의 말씀을 통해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의 예배를 받으시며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바르고 온전하게 전하며 또 들을 때에 깨닫고 그대로 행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를 사랑하시오니 늘 평안케 하여 주옵시고 건강을 지켜주시어서 아름다운 목소리로 주님을 찬양하기에 어려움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자는 누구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은혜를 받지 못하면 신앙생활을 해도 기쁨이 없고 마음이 답답할 뿐 아니라 왜 신앙생활을 하는지도 모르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교회 오는 것도 힘들게 느껴지고 당연히 그런 사람은 신자의 구실을 제대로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랫동안 교회를 다녀도 교회 다니는 사람인지 안 다니는 사람인지 구분이 안 간다면 그것보다 비참한 신자의 모습은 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은혜를 받으면 어떻습니까? 교회에 나오는 것이 즐겁고 신앙생활이 활기가 있고 벌써 표정이 달라지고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그런 사람은 멀리서 봐도 아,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하고 구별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은혜가 무엇이라고 했지요? 항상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은혜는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거저주시는 호의 또는 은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은혜라고 하는 말 속에는요, 또 어떤 뜻이 들어있느냐면 아름답다, 매력이 있다 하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받으면 그 사람이 아름다워지는 것입니다. 마음이 아름답고 말과 생각이 아름답고 그리고 행동이 아름다워지고 얼굴도 아름다워지게 됩니다. 따라서 생활이 아름답게 되고 결국은 예수님의 모습을 닮게 되고 매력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주 아름다운 신앙의 세 가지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말씀을 전할 때에 이 교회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그리스 전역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고, 그뿐만 아니라 그들의 하나님을 향하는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처럼 모범적인 교회로 소문이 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라고 하는 아름다운 신앙의 자세를 갖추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은 어떻게 해서 이 같은 세 가지의 신앙 자세를 가질 수가 있었을까요? 그 원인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은 그들이 은혜 받은 비결에 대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것이 무엇인지 살펴보면서 우리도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은혜는 말씀을 통하여 옵니다. 은혜를 받으려면 먼저 은혜가 어디서부터 오는지 그 경로를 우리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은혜의 방편이라고 합니다. 은혜의 방편, 이 말은 하나님이 은혜를 <clears throat> 전할 목적을 위해서 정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임재하시기로 약속하신 것을 은혜의 방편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은혜를 전하는 수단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을 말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방편, 이 수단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은혜의 방편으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다음에 성례, 그리고 기도. 하나님의 말씀과 성례와 기도, 이 세 가지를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기 위한 방편, 수단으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은혜의 방편은 하나님이 임재하심이 따르고 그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은혜를 주십니다. 성례는 세례와 성찬식을 말하죠. 세례와 성찬식을 할 때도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떡과 포도즙을 나누는 게 아닙니다. 그것을 나눌 때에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이 떡이 예수님의 살로서의 효력, 이 즙이 예수님의 피로서의 효력을 우리 가운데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의 방편입니다. 그렇다고 천주교에서 말하는 것처럼 떡이 살로 변하거나 아, 이, 또 즙이 피로 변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다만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이 임재하심으로 그와 같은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또한 기도, 예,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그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이 외에 다른 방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 은혜의 방편이라고 하는 용어를 만들어서 여기에는 세 가지만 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다음에 성례, 그리고 기도, 이 세 가지가 우리가 그것을 행할 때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수단으로 하나님은 사용하고 계신다. 그런 뜻인 것입니다. 다른 방편은 존재하지 않는다. 예, 그만하면 우리가 이 은혜의 방편이라고 따로 세 가지를 구별해 놓으신 이유를 알 수 있겠지요. 그리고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인데 사실 어떤 면에서는 정말 강력하게 역사하는 은혜의 수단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요점을 말하면 은혜는 바로 말씀으로부터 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사도 베드로가 이런 말씀을 해요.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말씀을 했어요. 자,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다 하고 말했는데 이것은 바로 무엇을 가리키냐면 말씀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 그 베드로전서 오 장 십이 절의 이 구절의 뜻이 무엇이냐면 베드로가 지금 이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실루아노가 대필을 해서 지금까지 쭉 써왔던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니까 베드로전서에 처음부터 지금까지 쭉 기록하여 권면한 그 말씀 자체가 은혜라고 하는 말씀이고, 그래서 은혜에 굳게 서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편지를 써서 전한 말씀에 굳게 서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자체가 은혜입니다. 말씀이 선포되어 나가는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은혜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말씀을 들어야 하고 받아들여야 하고 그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은혜 받은 사람은 항상 말씀을 통해서 받았고 말씀을 통해서 유지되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고 말씀을 해주죠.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하였는데, 자, 믿을 수 없는 상황에서 말씀을 믿었다, 예, 그런 뜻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대로 백세에 이삭을 주시고 큰 민족을 이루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도 말씀을 붙잡아야 하고 세상을 이기는 것도 말씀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은혜의 샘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가 어떤 상황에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면 은혜로 승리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그러므로 은혜를 충만히 받으려면 말씀을 사모해야 합니다. 우리 신자들에게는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럴 때 은혜도 충만하게 받는 것입니다. 독일의 종교개혁자였던 마틴 루터가 어느 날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있는데 어쩐지 느낌이 이상해서 아래를 내려다보니까 개 한 마리가 자기를 쳐다보고 있는데 고기를 잘라서 포크에 찍어가지고 입으로 가져가면 침을 흘리면서 입을 쳐다보고, 포크가 내려오면 또 포크를 따라서 아래를 쳐다보고, 이것을 계속해서 이 개의 시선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그것을 보고 마음에 감동이 왔어요. 그래, 개가 이 고기 한 조각을 떨어지면 주워 먹으려고 저렇게까지 기다리는데 나도 하나님의 은혜를 저렇게 사모하면 못 받을 은혜가 없겠구나 하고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해서 큰 은혜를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은혜는 사모하는 만큼 받습니다. 시편 백칠 편 구 절에 그가 하나님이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심이로다 말씀을 했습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은혜를 참 많이 받은 사람이죠. 그는 그만큼 은혜를 갈망했고 그 은혜는 말씀을 사모하는 데서 비롯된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노래한 것을 보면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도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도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하고 노래를 했습니다. 다윗은 순금보다도 말씀을 더 사모했다고 했어요. 꿀과 송이꿀보다도 말씀이 자기엔 더 달게 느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때 순전하고 신령한 젖은 성경 말씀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는 것은 말씀을 사모하는 것에 정비례한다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또 사도 베드로가 로마 군대의 백부장 고넬료의 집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셨다고 하였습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우리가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들을 때에 성령님도 임하시고 충만해지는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예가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 받기를 원하십니까? 다른 곳에서 찾을 것이 아닙니다. 말씀이 은혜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은혜를 받습니다. 성령도 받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은혜를 사모한다면 말씀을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말씀을 듣는다고 다 은혜를 받는 것은 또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말씀을 들을 때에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말씀을 듣는 태도에서 그 해답이 나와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하나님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말씀을 듣는 자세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그러므로 은혜를 충만히 받으려면 말씀을 듣는 자세를 바르게 가져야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두 가지 태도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는 결론부터 말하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받아야 되지 믿음이 없이 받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이제 핵심인데요. 자, 그래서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본문은 성경과 설교를 대하는 태도로서 은혜 받는 비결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과 같은 자세가 매우 중요합니다. 사람의 말은 뭐 듣든지 말든지 우리 자유이고 뭐 조금 도움이 될 때도 있고 좀 더 지식이 될 때도 있고 예, 그럴 때가 있겠죠. 예, 그러니까 조금 손해볼 수는 있을지 모르겠어요. 사람의 말도 잘 안 들으면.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멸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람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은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고 했어요. 간혹 사람의 말이 난무하는데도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다고 예, 얼마나 극성인 사람들이 있습니까? 안타까운 일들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나 성경 말씀, 그리고 성경 말씀에 어긋나지 않도록 잘 풀어서 바르게 설교하는 내용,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의 자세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않고 사람의 말로 들었어요. 그래서 순종하지 않았고 그것이 재앙의 원인이 된 것입니다. 잠언 이십팔 장 구 절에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말씀을 했습니다. 율법을 듣지 않는다는 것은 구약 성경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을 말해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육 절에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렸다고 했습니다. 스가랴 칠 장 십이 절에 보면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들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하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왜 순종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않고 사람의 말로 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하고 순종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은혜를 받을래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마음의 자세만 있으면 성경을 읽어주기만 해도 큰 은혜를 받게 되어 있어요. 느헤미야 팔 장에 보면요, 에스라가 율법책을 회중 앞에서 낭독하니 말씀을 듣고 다 울었다 그랬어요. 에스라가 구약 성경을 읽어준 거예요. 물론 이들은 학사라고 했으니까 또 말씀을 풀어주었겠죠. 그런데 그저 성경을 읽는 정도였는데도 모든 백성들이 다 통곡을 하고 울 정도로의 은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 돌아왔을 때, 포로에서 돌아왔을 때 이루어진 일이죠. 얼마나 갈급했겠어요? 얼마나 듣고 싶었겠어요? 그 말씀을 에스라가 구약 성경 그 율법 두루마리를 펼쳐서 읽어주는데 감동이 오고 은혜를 받고 정말 통곡을 하며 울 정도의 은혜에 충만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마음의 자세가 있으면 은혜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이런 태도가 필요합니다. 성경책은 물론이요, 성경에 따라 바르게 설교할 때 설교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 말씀이 우리 속에서 역사하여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결국은 자신을 위한 겁니다. 내가 누구를 위해 순종한다 이런 생각 갖지 마세요. 결국은 나에게 유익이 되고 나에게 은혜가 되고 나를 위한 것입니다. 또 성경을 읽을 때나 설교를 들을 때는 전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어야 돼요.
일부만이 아니라 전부입니다. 또 다른 사람이 아닌 나에게예요. 우리가 보통 핑퐁 친다 그러잖아요. 어떤 말씀이 나오면 아, 아무개 집사가 들어야 되는데, 어떤 말씀이 들으면 아, 누구가 들어야 되는데, 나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다 누구가, 아유, 그 사람이 들어야 되는데 오늘따라 왜 안 왔을까? 아닙니다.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는 거예요. 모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야 내 인격 속에서 역사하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설교자의 외모를 보면 안 돼요. 고린도 교회는요, 데살로니가 교회와 다르게 바울의 사도성 문제로 도전하고 논란을 일으켜서 시비를 걸다가 크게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바울의 외모 때문에 그들이 바울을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편지를 읽으면 바울의 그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를 보세요. 얼마나 힘있게 복음을 전하고 책망하고 말씀으로 권위 있게 이야기를 합니까? 그런데 막상 고린도에 와서 자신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이 바울의 외모를 보니까 키도 조그맣고 머리는 대머리고 똥똥한 데다가 볼품이 없는데 아, 말은 더듬고 두려워하고 떨고, 그리고 사람은 너무 물 같아요. 온유해요. 무서운 데가 하나도 없어요. 사도를 보니까. 말씀엔 막 무섭게 이렇게 막 책망하고 권위가 있어 보이는데 막상 대하니까 너무 사랑이 많고 유, 온유하고 전혀 무섭지를 않은 거예요. 예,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가 바울이 사도가 맞느냐 의심을 하고 외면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파, 게바파, 아볼로파, 그리스도파 나누어지는 것도 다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우리가 외모를 앞세우면 은혜 받는데 손해가 됩니다. 그러므로 설교자 외모를 보지 말고 설교를 들을 때에 주님께서 오늘 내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가, 여기에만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말씀을 통해서 주어지는 그것을 우리가 들어야 은혜가 되는 것이지, 전하는 사람이 누구냐, 어떤 사람이냐, 외모는 어떠냐, 뭐 유명한 대학 나왔느냐, 이거 소용없어요. 그런 마음만 가진다면 누가 나와 설교를 해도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으로 받아야 그 사람의 속에서 역사가 일어납니다. 믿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야, 받아야만이 은혜가 되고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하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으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믿을 때에 믿는 자 속에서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늘의 말씀인데 우리 인간이 다 이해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의심하려고 하들면 한도 끝도 없고 의문에 의문이 꼬리를 물게 됩니다. 그런데요, 참 희한하게도 믿으면 마음이 편안해질 뿐만 아니라 믿어지게 돼요. 알게 돼요. 참 신기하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의심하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이러는데, 믿게 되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는 놀라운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그 가운데 누가 역사해요? 자, 은혜의 방편은 뭐가 은혜의 방편이라 그랬어요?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도록 사용하기 위해 정해서 그것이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의 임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걸 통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면 하나님이 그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면 성도들의 심령에 계속적으로 구원의 확신을 조성해주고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삶을 위해서 인격을 다듬고 변화시켜주는 놀라운 역사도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 뭐라고 말씀했어요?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그랬어요. 뿐만 아니라 인격을 다듬는 역사가 일어나는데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말씀을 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고 그 생명을 더욱 풍성하게 해서 변화된 인격으로 주님을 닮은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보여주는 예가 나오는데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 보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예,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면서 삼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회개하고 성령을 받는 역사가 일어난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 가면 어떤 일이 있느냐면 스데반이 정말 이 말씀을 따라 설교를 잘했어요. 그런데 그 말씀이 너무 정확하고 정곡을 찌르니까 사람들이 마음에 찔려서 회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를 갈면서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었다 말씀을 합니다. 똑같이 그리스도와 구원에 관한 설교를 듣고 이들의 행동은 왜 정반대로 나타났을까요?
히브리서 사 장 이 절에 그 이유를 말씀해 줍니다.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했습니다. 말씀을 듣는 자가 그 말씀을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하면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하다고 한 것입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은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지만, 스데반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은 말씀을 믿지 않고 거부함으로써 거꾸로 사탄이 역사했던 것입니다. 똑같은 설교를 듣고 은혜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시험 받는 사람이 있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죠? 인정하시죠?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성경을 가지고 바르게 설교를 해도 은혜를 받는가 하면 그날 설교를 듣고 시험 받는 사람 분명히 있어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것은 믿음의 차이 때문입니다. 말씀을 듣고 생각하고 말할 때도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성경을 읽을 때나 설교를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합니까? 그래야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에서 역사하여 은혜가 되고 유익이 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는 성경을 읽거나 설교를 들을 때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고 꼭 믿음으로 받으셔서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유익을 얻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주님을 닮아 본이 되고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나타나 소문난 교회가 되는 익산중앙교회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